과자쟁이 해태 직원들이 추천하는 제일 맛있는 과자는 뭘까요? 역시 보나마나 맛동산이겠지만 맛깨비가 한번 알아볼게요. 본인의 원픽 과자는 뭔가요?
나는 홈런볼. <laughs> 나 빵 터진 유대리로 해줘. 말이 필요 없지 뭐 홈런볼은.
그럼 다른 회사 과자는 안 먹어요?
매주 사 먹어요.
몽쉘이랑 고래밥, 편의점에 있는 PB 상품들도 매주 사 먹습니다. 이건 다 벤치마킹을 위한.
난 허니버터칩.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고, 아니야, 다시 할래. 계속 먹어도 물리지 않는 그 단짠단짠의 조합으로 계속 무한 루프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
너무 길어요.
구운 양파.
왜요?
홈런볼이요. 초코 들어가 있는 과자 중에 제일 맛있어요. 다른 회사 과자는 안 먹어요.
아, 진짜요?
네. 해태 과자가 제일 맛있어요.
저는 홈런볼 좋아해요. 맛있으니까. <laughs> 다른 회사 과자는 안 먹어요. 해태 과자가 제일 맛있으니까.
치포테토랑
꿀꽈배기랑 조청유과랑 프링글스.
해태는 맛동산. 난 그런 거 좋아해요. 난 단 과자 좋아하는데. 그리고 짭짤한 거. 아, 허니버터칩은 짠 게 아니라 짭짤한 거지.
홈런볼이요. 왜요? <laughs> 초코 과자를 좋아해요. 초코 과자 좋아하는데 손에 안 묻고 한 입에 쏙쏙 넣기 좋아가지고. 빈츠.
이번에 나온 생생감자칩 다시마 소금이요. 그 전에는 자갑이요. <laughs> 되게 뚜렷한 감자 취향을 가지고 있고요. 생생감자칩이 제가 딱 좋아하는 정도의 간이에요.
OES도 맛있고요. 저는 원래 신당동 떡볶이 제일 좋아했는데 감자칩이 새로 나왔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생생감자칩으로 갈아탔어요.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
이따가 홈런볼 사러 갈까봐.
해태제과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세요.